2020년 시애틀, 꿈과 광기가 북적거리는 도시. 역사에 새겨진 건 오로지 종족 간의 대규모 전쟁뿐이었다. 모든 이들은 이제 각자의 이상을 꿈꾸지만 그러한 꿈들은 거론될 기회도 없이 짓밟힌다. 그럼에도 이 거리와 시대에선 무슨 일이든 일어날 수 있다. 도시 한 구석에 어느 카페가 있다. 태양이 잠들 때 개점하는 그 카페는 사람들이 각자의 이야기를 나누는 공간이다. 이 이야기는 그 사람들의 이야기다. 화요일 2020년 9월 22일. 안녕하, 아, 너구나.
안녕 CUBE. 오늘 밤은 좀 어때?
평소랑 똑같아. 조용하지 뭐.
트리플샷 에스프레소를 정말 마시고 싶어.
트리플샷 에스프레소 한 컵. 오늘 밤 유일, <laughs> 죄송해요. 오늘 밤 유일한 손님을 위해 특별 제작된 커피 대령이야.
아, 향기 좋다.
하, 나는 카페 주인이다. 자, 다시 갑시다.
Hey, don't even worry about it.
<laughs> 하하하하. 하하하하. 이건 웃음이니까.
수요일 2020년 9월 23일.
다들 좋은 저녁일세.
안녕하세요, 조르지 경관님.
안녕하세요, 경관님.
마을을
안녕하세요.
반가워요.
반가워요. 기다리게 해서 미안.
괜찮아. 이 사람들이랑 즐겁게 이야기하고 있었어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우리도 다른 자리로 옮기는 게 좋을까?
아니, 여기 있을래.
잘 풀렸어?
그럴 리가.
<laughs> 잠깐만. 아, 잠 조용히 해봐.
안 돼, 지금 몰입 좋았어요. 다시 하나.
너와 함께라면 상관없어. 조금도 신경 쓰지 않아.
너 때문에 더 복잡해졌잖아.
루아. <laughs>
몰입하세요.
아, 잠깐만. <laughs> 3초만 줘봐요. 루아, 날 사랑해?
나중에 다시 이야기하자.
루아, 잠시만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